고령군은 지난 사일부터 오일까지 이 일간 구미시 일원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오 경상북도 어르신생활체육대회에 참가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뒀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대회는 고령군 체육회가 참가를 주관하여 파크골프, 그라운드골프, 게이트볼, 테니스, 탁구 총 오 개 종목에 선수 및 임원 구십여 명이 참가했습니다. 양일간 펼쳐진 이번 대회에서 고령군 어르신 선수단은 각 종목에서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고령군 체육의 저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. 특히 파크골프는 종합 우승을 차지했으며 그라운드골프 단체전 종합 삼 위 개인전 장려상, 게이트볼 남성부 사 위, 탁구 종합 사 위 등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. 김종태 고령군 체육회장은 각 종목마다 최선을 다한 어르신 선수들에게 격려의 박수를 보내며 고령군의 체육의 위상을 높여주신 어르신 선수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 어르신들의 여가 선용 등을 위해 다채로운 체육대회 개최 및 참가 등에 노력하겠다 고 말했습니다. 이남철 고령군수는 이천이십오 경상북도 어르신생활체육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고령군 어르신 선수들의 노력과 열정에 감사를 드리며 참가한 임원 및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대해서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. 또한 백 세 시대 어르신들의 건강 증진과 활력 증대를 위해 예방의학으로서 생활체육을 활성화하여 건강하고 힘찬 고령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고 말했습니다. 경북도민방송 박민호 기자였습니다.